밤의 눈동자. 이현경. 어둠이 내리고 공중에서 놀던 물새가 지어지면 등대가 바다를 접수한다. 불이 켜지는 순간 존재가 시작되고 칠흑 같은 바다의 미로를 읽기 위해 밤을 가른다. 무한한 빛을 산란하는 빨간 등대의 외침이 파도의 일항에 빛으로 구르고 등대가 점유하는 곳에서 불빛이 바닥에 닿을 때마다 거친 파도를 꺼낸다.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다 새벽에 발각된 등대는 서서 바라보는 작은 풍경이다. 등대는 외로운 밤의 눈동자. 그 곁에 마음 한 장 두고 왔다.